우리 구약 시편 삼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시편 삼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팔 절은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소이다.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두려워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우리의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저는 시편 삼, 삼 편 일 절로 팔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역경 속에서 주를 의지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시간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 시편 삼 편 말씀은요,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 성경에 그 보시면 맨 위에 그 제목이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시편 삼 편의 이 말씀을 보면 다윗의 그 인생에 있어서 가장 혹독했던 시간, 어려웠던 시간에 이 시를 썼는데요. 그 제목에 나온 것처럼 그의 아들 압살롬이 그 반역을 일으켜서 다윗의 왕권을 빼앗고 다윗을 쫓아내는 그런 상황에 예루살렘을 떠나야만 했던 다윗의 모습이 그려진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장 믿었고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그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통해서 수많은 그 마음 가운데 아픔과 어려움이 있었었고, 그것들로 인해서 그런 생사의 결림길에서 도망 나와야 했던 그 다윗의 마음이 과연 어땠을까? 여러분이라면 어떠셨습니까? 내가 가장 믿었고 내가 가장 사랑했던 아들이 반역을 해서 내가 이제 쫓기는 신세가 됐던 그 아버지 다윗의 모습이 얼마나 어렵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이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도 그 다윗의 마음 가운데 좌절하지 않고 원망한 대신에 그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다른 것을 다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그 힘들고 어려운 마음을 다잡고 하나님, 이런 어려움에 있었을 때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나를 여호와시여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다윗이 그 새벽 기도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시편 삼 편 말씀을 보시면서 절망적인 그런 상황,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나의 유일한 구원자요, 이 어려움을 뚫고 넘을 수 있는 능력의 구원자임을 고백하는 다윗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삶의 그런 순간순간마다 나를 짓누르고 나의 삶을 괴롭히고 어지럽히는 모든 환경이 있을지라도 그 환경을 바라보지 마시고 그 환경을 뛰어넘는 주님의 그 은혜, 그 믿음의 모습들로 주 앞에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능력과 구원의 그 고백을 통해서 승리를 확신할 수 있는 그 믿음으로 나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내 삶에서 나를 짓누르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뭐 물질적인 문제, 여러 가지 또 뭐 그것들을 그 계약을 해야 되는 문제, 또 직원들을 관리하는 문제, 수많은 또 어려움들이 있으실 것이고, 또 가정은 가정 나름대로 또 자녀의 문제도 있었을 것이고, 또 가정에서의 그런 어려움과 또 그런 상황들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흐트러 놓는 환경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시편 삼 편 일 절로 팔 절 말씀, 오늘 시편 말씀을 바라보시면서 영원한 나의 구원자이시고 그것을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시고 그것을 뛰어넘는 것을 인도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집중하시고 우리의 삶에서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를 마치고 각자의 현, 삶의 현장에서 돌아가셨을 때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정말 담대하게 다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믿으시고 담대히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오늘 일지 본문 우리 시편 삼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그렇게 시작하는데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과 이 절 말씀 시작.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소이다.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더이다. 셀라. 아멘. 다윗은요, 자신의 그 처한 상황이 현실적으로 있는 그대로 고백합니다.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그렇죠. 그 많은 대적 가운데 가장 믿었던 그 아들까지 반역을 했으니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고 아팠겠습니까?
그래서 그 압살롬, 그 아들 압살롬뿐만이 아니라 그와 함께 동조한 수많은 세력들이 있으니까 다윗 스스로가 마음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멸시와 조롱을 더욱 다윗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적들은요, 다윗을 향해서 네가 암만 그렇게 해봐라, 그 하나님께 구원받지 너는 못한 사람이다라고 멸시와 조롱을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버림받아서 너는 더 이상 이제 끝났어 라고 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의 조롱과 멸시 가운데 다윗이 그 자신의 신앙 자체까지 공격을 하니까 더욱더 마음이 어렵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믿음 생활 하시면서 혹시 주위에 내 가장 뭐 친한 친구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주위의 사람들이 당신 뭐 교회 가봐야 특별한 거 없지 않냐, 뭐 교회 열심히 뭐 봉사하고 헌신한다고 그래서 뭐 당신이 특별하게 뭐 돈을 많이 벌거나 뭐 잘 되는 거 없지 않냐라고 그렇게 조롱을 받으신 적 혹시 없으십니까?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오늘 다윗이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런 일 절과 이 절 말씀 그 끝나는 부분에 셀라라는 단어를 썼거든요. 이 셀라라는 그 단어는요, 그 원어의 뜻이 보면 멈춰 생각하다, 그런 음악적인 부분으로 했을 때 이렇게 쉬, 잠시 쉬는 부분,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은요, 그런 극한의 절망 속에서, 그런 어려움 절망 속에서 잠시 멈추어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끊임없는 조롱과 원망과 그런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곳에 휩싸여서 눌리지 마시고 잠시 멈추어서 그때 하나님을 찾아 바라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절대 여러분들을 악한 길로, 그런 절망의 길로 빠지지 않게 놔두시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럴 때일수록 내가 잠시 멈추어서 그런 나를 조롱하고 힘들게 하는 것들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절망 속의 현실이 갇히지 않고 내가 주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내가 이럴 때 어떤 모습으로 나가야 될까요? 어떤 상황, 이런 상황일 때 어떤 모습으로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야 될까요? 하고 주님께 여쭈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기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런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내가 이런 상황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나를 이끌어 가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 영적으로 육적으로 정말 내가 정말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어려움에 있지만, 그런 비난과 아픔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믿음으로 나가는 것. 셀라, 잠시 멈추어서 세상의 이런 환경들, 나의 생각과 마음을 어지럽히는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잠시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이요, 삼 절과 사 절에 어떻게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다윗 자신에게 가장 강력한 세 가지 메시지를 주신다고 얘기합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라는 거예요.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은 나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대적의 조롱과 그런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세 가지 위대한 고백을 다윗은 담대하게 선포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 아들 압살롬의 반역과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 다윗 스스로의 목숨까지 해치려고 하고 그런 쫓겨나가는 그 다윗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나의 방패라고 고백하는 다윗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방패가 뭡니까? 적으로부터 창과 화살을 막아주는 게 방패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방패와 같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다윗은요, 하나님은 나의 영광이라고 표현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수치와 모욕을 당하는 자신에게, 그런 어려움을 당하는 자신에게 하나님이 다윗에게 스스로 영광 되시고 그 영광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다윗의 믿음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고개를 들게 하시고 다윗 스스로의 자존감을 높여주셔서 다윗이 좀 더 회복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일으켜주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좌절되어지고 세상의 핍박과 막 조롱들이 막 나를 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머리가 되시고 나의 영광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지금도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 계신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그런 믿음으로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이 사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본문 사 절 말씀. 본문 사 절 말씀 시작. 내가 나의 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아멘. 하나님이 반드시 그 성산에서 응답하신다는 것을 확신하는 다윗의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다윗은 여러 가지 그 수치와 절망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나의 그런 영광이 되시고 나를 일으켜 세우신 분으로 고백하면서 정말 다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그 기도, 그 기도는요 가장 강력한 영적 무기이고 상황을 바꿔주는 열쇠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 기도 가운데 여러분들 열, 그 기도의 열쇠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꽁꽁 묶였던 것 같은 나의 어려움들, 나의 고난들을 열 수 있는 것이 우리의 기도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이 아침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영광이고 기쁨입니까? 그 기도의 열쇠를 통해서 여러분의 닫혔던 모든 문제들, 여러 가지 질병들, 여러 가지 그 고난들이 그 기도의 열쇠를 통해서 열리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런 믿음으로 내 삶에서 나의 상황을 바꿔주시는 역전의 하나님이 기도하는 사람에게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늘 나의 삶에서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고 그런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우리의 기도의 믿음의 그 열쇠를 가지시고 오늘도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담대하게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오 절과 육 절에 다윗은 또 뭐라고 표현합니까? 내가 누워 잘 수 있다고, 그런 평안함을 주님께서 주신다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어떤 상황입니까? 지금 쫓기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요, 위협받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내가 누워 자고 깨어 있으니라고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다윗이 담대한 믿음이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순간 가운데 그 위협을 받는, 받는 그 상황에서 다윗은요, 내가 누워 자고 깨어 있다고 고백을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요. 이것이 다윗의 초월적인 믿음을 우리가 잘 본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편에 또 다른 시편 사 편 팔 편, 팔 절 말씀에 그렇게 또 고백을 하고 있어요. 내가 평안히 눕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이런 분이 우리가 믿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가 그런 어려움과 고통에 있을지라도 나의 참 평안과 나의 위로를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기도하셔서 그 평안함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 이어서 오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붙드신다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붙드심의 그 원어를 찾아보니까 지지하다, 떠받치다, 책임을 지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안전하고 깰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요, 다윗 자신을 든든히 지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붙잡고 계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 믿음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붙잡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단단히 지지하고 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결코 좌절하거나 낭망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삶에서 나를 지지해 주시는 분, 나를 붙잡아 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굳게 붙들려서 더욱더 여러분들의 삶이 주님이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시고 능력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 아래서 쓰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육 절에 그런 평안함이 나오는 담대함이 나오는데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두려워 아니하리이다. 아멘. 여기서 이제 다윗이 주님의 그런 확신의 뜻을 갖고 다윗의 이 눈이 시선이 바뀌는 거예요. 수많은 대적 때문에 죽을 것 같이 쫓겨나는 그런 두려운 마음에서 다윗의 태도가 백팔십 도 완전히 바뀝니다. 어떻게 해요? 그 시선이 대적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다윗의 시선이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를 힘들게 하고 두렵게 하는 것을 시선을 그것에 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능히 이겨, 이기게 하시고 그것을 뛰어넘게 하시는 주님 앞에 시선을 돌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영적인 힘이 된다는 거예요. 다른 시선이 아니라 내, 나를 이끌어 가시고 내가 정말 올바로 설 수 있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정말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하시는 것, 그런 어려움과 정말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나를 붙들어 주시는 확신 가운데 다윗의 시선이 저 대적으로부터 주님께 바뀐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삶에서도 나의 삶의 시선은 세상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굳게 믿으시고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칠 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여기서 이 표현을 보면 과거형이에요. 지금 이제 일어나 계속적으로 그런 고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이 원어적으로 발, 확인해 보니까 그 히브리어의 이 문법적으로 예언적 완료 시제, 즉 뭐냐, 과거의 일처럼 이 어려움을 나는 이겨냈다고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나는 이 악인을 꺾으셨나이다. 꺾으셨다는 거예요. 사랑 성도 여러분, 오늘 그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악인의 일을 꺾으셨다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의 눈에는 이제는 그런 어려움과 환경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신 여호와께 있다는 것을 다윗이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삼 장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다윗의 또 그 믿음의 구원이 얼마나 대단하냐면요, 자신만의 구원을 넘어서 그 복을 주의 백성에게, 그 축복을 백성에게 내려달라고 주님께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놀라운 은혜라는 거예요. 개인적인 어려움을 뛰어넘어서 이 어려움이 고통받고 있는 백성에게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백성, 이 공동체 전체를 통해서 축복과 간구를 하는 그 다윗의 그 믿음의 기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이 믿음의 기도는요, 주님께서 지금도 듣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관련해서 우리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과 이 절에 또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아멘. 믿으십니까? 우리의 구원, 우리의 삶의 주관자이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구원은 오직 여호와께만 있다는 거예요. 다른 구원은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우리가 이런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평안히 누워 쉴 수 있고 두려움 없이 그 모든 사단과 그런 이단으로부터 대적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시편 삼 편은요, 다윗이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지은 시예요. 현실에 갇히지 않으려고 대적, 그런 자기를 조롱하고 자기를 대적하는 아들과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셀라, 잠시 멈추어서 그것을 바라보지 않고 나의 삶을 현실에 가둬두지 않고 나의 모든 삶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면서 다른 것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선포하는 다윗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런 은혜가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라고 고백한 다윗. 사랑하는 성도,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하나님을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저 여러분들을 지지하고 붙잡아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절대로 절망하지 마시고 절대로 넘어지지 마시고 우리를 다시 붙잡아 주시고 세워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 오직 구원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 잡아주시는 그 힘을 의지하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 이 아침 시편 삼 편 말씀을 바라보면서 정말 내가 절망적인 것 같고 이것이 끝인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있을지라도 오늘 다윗의 그 고백처럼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사오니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오직 구원은 여호와께 있음을 확신하고 그것을 이루게 하시고 우리를 승리의 삶으로 이끌어 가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은혜가 오늘도 사랑하는 지엠아이 은혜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도함을 통해서 그 삶을 통해서 한량한 은혜로 채워주시고 응답하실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주님께 맡기고 그 평안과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삶이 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